삼월달 바이블 챈트
다 함께 외워봐요.
예!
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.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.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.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.
자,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죠?
이번에도 다 함께 한 번씩 따라해봐요. 예수 그리스도는
예수 그리스도는
어제나 오늘이나
어제나 오늘이나
영원토록
영원토록
동일하시니라.
동일하시니라.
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.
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.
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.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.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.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.